어, 하나님 앞에 우리 교회 설립 십이 주년 감사하면서 우리 할렐루야로 우리 두 손 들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이 모든 일의 증인, 이 모든 일의 증인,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 받기 원합니다. 유튜브에 올라가는 난빛 만나 난빛 클라우딩의 소제목 타이틀은 난지도의 증인들, 난지도의 증인들이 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 제목도 한번 기억해 보죠. 무엇이죠? 네, 성령을 받아요. 우리가 정말 성령을 받아야 되고 충만을 받아야 됩니다. 이거는 아주 우리 중요한 기도 제목이죠. 어, 우리 오늘 말씀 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 모든 일의 증인.
예, 어, 바로 우리가 이 모든 일의 증인이 되는 것이죠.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또 중요한 하나의 목적, 그것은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 꽃섬 출애굽교회 십이 주년을 계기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이제 이 모든 일의 증인 이렇게 잡은 이유이기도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부활하시고 나서 엠마오로 가는 이제 두 제자들과 같이 걸으셨는데 그들이 예수님 못 알아봤죠. 나중에 예수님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베드로를 예수님이 만났다고 했는데 그 베드로가 와서 얘기해도 제자들이 다 믿기가 어렵습니다. 어, 정말이야? 예수님 살아나셨다고? 이렇게들 생각을 한 것이죠. 엠마오 두 제자가 아, 우리 예수님 길에서 분명히 만났어 이렇게 말했을 때도 사람들이 정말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이럴 때 예수님께서 갑자기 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 나타나셨죠. 그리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놀라고 무서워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믿기지 않은, 어떻게 그렇게, 아니 우리가 며칠 전에 어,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 처참하게 돌아가신 모습을 보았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살아나실 수 있고 어떻게 길에서 만나실 수 있고 또 이 자리에 어떻게 나타나실 수 있나, 도무지 정말 믿기지 않을 일인데, 그러나 한편으로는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기쁘긴 하지만 아, 우리가 육체의 몸으로 오신 분을 지금 보는 게 아니라 영으로 환영을 보는 것처럼, 환상을 보는 것처럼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때 하신 말씀이 있죠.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오늘 본문 읽은 그 전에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단지 그냥 영이나 환영이나 환상이 아니라 실제다, 실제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시기 위해서 손과 발을 보이셨다 그랬어요. 이렇게 말씀 보이시고 그들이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너무 기쁨으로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그러니까 그냥 보통 의심의 그런 게 아니죠. 너무 기뻐서 야, 이게 진짜야? 정말이야? 이거 어떻게 믿을 수 있어? 이런 이제 상태가 되어 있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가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고 우리가 알아야 될 몇 가지 일이 있습니다. 첫째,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에게 비전과 약속이 성취되는 복이 따르고 있다. 우리가 보는 비전, 그리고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또 여러 모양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복이 우리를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십이 주년에도 또 한국교회도 이런 복이 따르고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곳에, 우리 교회가 이곳에 온 이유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바로 난지도 때문에 온 것이라 할 수도 있습니다. 꽃섬 때문에. 어, 천구백육십구 년 어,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분명한 비전, 분명한 말씀은 난지도를 선교도시로 바꾸신다는 것입니다. 난지도를 선교도시로 바꾸신다고 하는, 또 난지도를 선교도시로 바꾸는 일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는지가 저로서는 오십삼 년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오래 기도하고 그랬던 그 일이 만약에 어떤 계기가 되어서 이루어지려고 한다, 그 일이 이루어진다 라고 하면은 그걸 잘 믿을 수 있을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약속대로 지금 부활하신 몸으로 나타나는 성취가 이루어져서 그들 앞에 딱 섰는데 제자들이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정말이야? 이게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사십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제 그 앞에 구운 생선을, 생선을 구워가지고 예수님께 드리니까, 아니 그 생선을 직접 잡수시는 거예요.
그게 영으로 한번, 예를 들어서 우리 제사할 때 보면 그러잖아요. 사-, 제사할 때 제사상에 음식을 차려놔요. 와가지고 조상이 와서 제사, 제사 음식을 먹는다 그래. 그런데 먹는 거 보입니까? 아무리 봐도 <laughs> 음식은 그대로 있고 먹는 거 누가 먹어요? 자기들이 다 먹지. 제사 드린 사람이 다 먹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아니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예수님이 구운 생선을 드리니까 그걸 잡수시는 거예요. 이런 역사가 일어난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역사는 이와 같이 리얼, 현실이 되어지는 역사가 오는 것이죠. 너무 믿을 수 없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죽기 전에, 죽으시기 전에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 율법과 모세 율법, 모세 오경을 말씀합니다. 창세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신명기까지 선지자의 글, 선지자의 글은 어떻게 보면 그 외의 모든 성경들입니다. 다 선지자의 예언서이기 때문에. 그리고 시편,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그러니까 구약 성경 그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모세 오경, 그리고 선지서, 그리고 시편. 이렇게 시편 속에는 시가서라고 하는 부분에는 뭐 잠언서도 있고 전도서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어, 욥기도 그렇게 분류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이루어진 이 세 말씀 안에 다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즉 이것이라 부활하신 예수님 하신 말씀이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 역사로 제자들의 마음을 여시는 겁니다. 마음을 열어서 아, 맞아, 성경에 이 말씀이 있는 대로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정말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이렇게 나타나셨네. 우리 앞에, 눈앞에 우리하고 식사를 지금 하시잖아. 이렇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보혈의 역사, 부활의 역사, 승천의 역사, 이 역사를 통해 가지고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제자들과 오늘 우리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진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드로아라고 하는 곳에서 마게도냐의 환상을 봤는데 그 환상을 본 대로 그는 결국은 마게도냐로 가서 빌립보의 교회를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모든 역사의 현장, 마게도냐 사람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들과 만나는 겁니다. 환상 속에 있던 사람이 그들의 눈앞에 나타났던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을 받고 비전을 받고 순종을 하고 믿고 기다리면 어느 날에는, 어느 날에는 그게 우리 눈앞에 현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이 선교도시가 되는 일이 현실로 다가온다, 이렇게 분명히 믿고 있는 것이죠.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보면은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이게 다 예언된 말씀이에요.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회개 역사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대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그리고 성령이 부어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정확히 예루살렘에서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역사 폭발하고 일어나면서 하루에 삼천 명이 회개하고 오천 명의 성도들이 만들어지고 교회들이 그 다음에 온 땅에 퍼져나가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이 당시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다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곳에 우리가 모여있는 것도 그 열매로 모여있고, 우리들이 오늘 믿고 주여 믿습니다 기도하는 일이 당장 우리의 눈앞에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때가 되면 다 현실로 나타나서 우리 눈앞에 보여지는 믿기 어려운, 정말 믿기 어려운 역사들이 일어나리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런 역사가, 변화 역사가, 바뀌어지는 역사가 우리 이곳에서 일어나고 한국의 곳곳에 일어나고 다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한국에 그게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날 때 저 북한 땅도 반드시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 믿을 것이 있어요. 저는 분명히 믿는데, 아무리 하나님의 역사 또 우리나라의 어떤 지금까지의 어떤 정통적인 자유민주의 모든 일에 대해서 반대되는 일이 일어나고 그게 아주 대단한 것 같이 보이고 해도 반드시 하나님은 그거보다 더 큰 역사, 그 모든 것을 바꾸어서 우리나라는 반드시 복음으로 통일되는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역사를 하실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이 일을 우리가 믿고 우리에게는 약속이 성취되는 복이 따르고 있다. 할렐루야. 이 역사가 우리의 십이 주년에 주어진 복이라는 것을 다시 우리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승천의 승리를 증거할 여유가 또는 이유가 넘치게 되어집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은 승리한 것이죠. 재림을 하셔야 되니까 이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체험되기 위해서는 그와 같은 일들, 그런 비슷한 일들, 예수님은 비유로 증거를 많이 하셨거든요. 비유, 어떤 예화를 들어서 증거를 많이 하셨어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많이 나타난단 말이죠. 많이 나타나서 우리가 꽃섬에 온 이유가 뭡니까? 난지도, 전 쓰레기 있어요. 과거의 아름다운 섬이 어느 날 갑자기 쓰레기 섬이 됐어요. 저 쓰레기 섬이 돼서 지금도 쓰레기가 잔뜩 쌓이고 그 위를 덮고 있어요. 그런데 저도 항상 풀리지 않은 숙제가, 분명히 내가 대학생 때 받은 비전은 저 난지도가, 난지도는 하늘공원 노을공원일 텐데 난지도가 선교 도시가 되는 건데, 근데 지금은 쓰레기로 덮여서 하늘공원, 노을공원 이렇게 다 공원이 되어 있는데 저걸 그냥 그대로 안고 그대로 아마 가야 되는가 보다. 그리고 이 지역이 이제 거기에 빛이 비쳐서 이 지역이 선교 도시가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어떤 꿈을 꾸던 것이 현실로 이루어질 때는 가이드가 있고 그것을 인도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어, 우리가 이천십육 년 사월 오일에 중국의 이제 그, 어, 류경식당이라고는 북한이 어, 경영하는 식당에서 종업원 열세 명이 탈북을 했죠. 탈출을 했죠. 그리고 한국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한동안 그게 또 끊어졌죠. 끊어졌다가 육 년 만에 지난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세 차례 걸쳐서, 이번에 신문에 다 났지만은 세 차례 걸쳐서 우즈베키스탄의 수도인 타슈켄트에서 북한 사람들이 운영하는 내 고향, <laughs> 내 고향이라는 식당, 식당의 종업원 다섯 명이 다 탈출을 했습니다. 한국에 왔어요. 지금 와 있죠. 그런데 한 명이 탈출하면서 다음 사람 탈출하고 나머지 세 명이 목숨의 위험을 느끼면서 탈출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섯 명이 다 탈출해서 한국으로 왔는데 어떻게 탈출했습니까? 처음에 한 여인이 한국 남자, 유학 온 한국 남자하고 사랑에 빠졌어요. 사랑에 빠졌는데 이 사람을 통해 가지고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잘 듣게 된 겁니다. 아, 대한민국이 이런 곳이구나. 그리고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의 그 말을 듣고 탈출을 결심하는데, 그때 이 그 저기 그 유학생이, 한국 유학생이 이 여인에게 한국 대사관 약도를 그려준 겁니다. 그러니까 내 고향 식당에서부터 그 한국 대사관으로 가는 그 길을 자세히 그렸어요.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여인이 탈출한 겁니다. 탈출하고 바로 한국 대사관 들어간 거죠. 다음 사람도 그렇게 탈출해서 오고 나머지 세 사람도 또 그렇게 탈출해 온 겁니다. 이들이 생각하고 있던 대한민국은 꿈속의 대한민국입니다. 얘기만 듣고 한국의 생활, 아 그런가? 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공항에서 내려서 대한민국을 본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먹고 대한민국에서 자고 대한민국에서 지금 일, 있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그들의 인생이 바뀌어버리고 만 겁니다. 이십 대입니다. 다 이십 대 젊은 젊은이들이에요. 사상적으로 완전히 검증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북한이 이렇게 바뀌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이 기도하는 이 모든 일들 가운데 그와 같이 하나님의 그 역사를 구원과 부활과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그 모든 일에 대한 것을 예시적으로, 예표로 이런 사건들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대한민국의 천국은 아니잖아요. 완전히 여기서 오래 살 천국, 영원히 살 천국은 아니잖아요. 우리는 천국 가야 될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천국에 가서 이런 일을 겪을 거예요. 지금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천국이 있다, 성경을 통해 천국이 있다, 맨날 얘기만 듣고 거기다 약도를 우리는 갖고 있는 겁니다. 그 약도를 갖고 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딱 옮기셔서 어느 날 보니까 천국에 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낙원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날 때 그게 믿겨지겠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사십, 우리 주님 말씀하시기를 사십팔 절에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곳에서 성령 받아야 되고 능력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 역사를 위해서 예수님 보내시고 성령을 보내시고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감람산 기슭에 있는 베다니라고 하는 마을에 그 이제 거기서 나와서 감람산 기슭이 있는데 거기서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고 제자들에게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셨다. 축복하시면서 올라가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너무나 기쁨. 이제는 제 예수님 부활하시고 확실히 알았고 우리 주님의 그 모든 일에 대해서 너무나 명확하게 아니까 큰 기쁨으로 예수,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성전에서 찬송하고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고 그러면서 있다가 그들이 성령 받고 교회가 온 땅에 퍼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 이 지역에서 어느 때가 되어서 깜짝, 만약에 깜짝 놀랄 소식을 우리가 듣는다고 해봐요. 아, 정말 난지도가 선교타운이 되는 길이 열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어. 만약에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그 다음서부터 사람들이 우리에게 많이 문의를 한다 그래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된 거예요? 어떻게 그 거기가 선교도시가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일을 해서 한국교회가 어떻게 여기에 대해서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날이 온다고 할 때 그 현실이 우리에게 딱 닥쳐왔을 때 그게 믿겨지겠느냐고요. 야, 이게 정말 누가 그 얘기를 하면 아니 정말이야? 아, 이거 그 뻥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일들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으로 오늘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 능력을 더하시는 하나님, 반드시 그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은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우리가 시월 달에 출범한 이 일의 결과를 우리가 보게 될 텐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